안녕하세요. 김태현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놀이터 너머 시리즈 네 번째, 현실의 고단함을 뚫고 나가는 신앙의 유희성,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요즘은 어떠십니까? 기쁨이 어려운 시대인 것 같습니다. 기쁨보다는 버티기에 더 익숙해진 세상입니다. 고단한 현실 속에서 웃음은 사치처럼 여겨지고 신앙도 종종 생존 전략처럼 바뀌어 버립니다. 하지만 복음은 말합니다. 기쁨은 선택할 수 있는 힘이다. 믿음은 현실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 속에서 웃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오늘 우리는 그 기쁨을 유희성, 유희성이라는 단어로 풀어보려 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유희성이란 무엇일까요? 이 유희성은 삶을 가볍게 보자는 말이 아닙니다. 진지한 현실 속에서도 웃을 수 있는 능력, 즉 고통을 무시하지 않되 그 안에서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태도입니다. 이 유희성은 낙관이 아니라 신뢰에서 나오는 고백입니다. 고난이 사라졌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시기에 웃는 것입니다. 한 예화를 들어봅니다. 한 암병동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자매가 매일 병실에 웃음 스티커를 붙이고 간호사들에게 감사 편지를 써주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기였지만 병실의 분위기를 바꾸는 기쁨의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가 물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어떻게 그렇게 웃을 수 있었어요? 그녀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 고통을 몰라서가 아니라 함께 아파하시기에 웃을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붙잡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안고 계시거든요. 그녀의 웃음은 단순한 태도가 아니라 신앙의 깊은 유희성의 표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하박국의 고백이지요. 현실 한복판에서의 기쁨 선언입니다. 여러분, 하박국 3장은 눈에 보이는 없음의 나열로 시작됩니다. 무화과가 없다, 포도도 없다, 올리브도 없다, 양도 소도 없다.
완전한 결핍의 선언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고백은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이 구절에서 우리에게 신앙이란 상황이 아니라 시선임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 고정된 시선은 현실의 결핍을 뛰어넘어 기쁨을 만들어냅니다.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베드로는 풍랑이는 바다 위를 걸었습니다. 그가 물 위를 걷는 동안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러나 바람을 보는 순간 그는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같습니다. 현실의 파도를 보는 순간 우리는 침잠합니다. 하지만 시선을 예수님께 고정하는 순간 우리는 풍랑 속에서도 걷고 심지어 웃을 수 있습니다. 이 신앙의 유희성은 상황을 조작하는 능력이 아니라 시선을 고정하는 능력입니다. 시선을 고정하는 능력. 자, 한 예화를 들어봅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서 매를 맞고 발에 착고를 차고 있었지만 밤중에 찬송을 불렀습니다. 감옥이라는 현실은 분명 존재했지만 그의 시선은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찬송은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믿음의 선택이었습니다. 신앙의 유희성이란 하나님 안에서 웃는 능력, 감옥 안에서도 찬송하는 선택입니다. 이 유희성을 막는 세 가지 신앙의 적이 있는데, 첫째는 현실 지상주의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지. 그러나 하나님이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 전부가 아님을 보여주십니다. 영소 냉소주의, 둘째가 영적 냉소주의입니다. 영적 냉소주의. 말씀은 말씀이지만 현실은 달라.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태도잖아요. 세 번째, 내면의 무기력입니다. 계속된 실패, 지침, 고난이 기쁨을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 위에 서 계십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다시 웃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적용해 보십시다. 유희성은 선택이며 훈련입니다. 감정을 명령이 아닌 연습으로 다뤄보십시오. 기쁘게 하소서 기도 대신에 기뻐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고백해 보십시오. 작은 감사와 웃음부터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하루에 한 가지 웃을 일을 찾고요. 의도적으로 찬양, 유머, 감사 노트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 함께 웃는 사람 곁에 있기입니다. 유희성은 혼자 키우기 어렵습니다. 기쁨은 전염되거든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느 지역에 두 교회가 있었어요. 한 교회는 말씀과 기도는 철저했지만 늘 무겁고 긴장된 분위기였고, 다른 교회는 예배 때마다 웃음과 눈물이 교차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얼굴에 빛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두 교회를 방문한 후에 말합니다. 한 곳은 진리의 체계가 있었고 다른 곳은 생명의 기쁨이 있었습니다.
진리는 기쁨을 만들고 기쁨은 전도의 문을 엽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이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의 삶의 자리에서 기뻐하기 어려우십니까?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기쁨은 상황이 아니라 결단이며 훈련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의 끝에는 하나님과 함께 웃고 있는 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앙의 유희성은 결국 하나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지금 웃고 있는지 아니면 견디고 있는지, 하박국처럼 없음 속에서도 있음을 고백할 수 있는지, 오늘 내가 의도적으로 기쁨을 선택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신앙의 유희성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